우리 페이지 24페이지를 봅니다. 24페이지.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보게 되어지는 바 바로 무엇이었을까? 부활을 통하여서 성경 66권을 한 번에 하나님의 절대 진리로 내가 가지고 있던 그동안에 17년 그리고 13년 또는 40몇 년에 그리고 50년 가까이 되어지는 인생 동안 경험했던 그 가치관과 세계관이 한 번에 부서지고 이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하여 성경 66권을 내가 이해를 하든 이해가 되든지 이해가 안 되든지 상관없이 절대 진리로 믿을 수 있다라는 이 엄청난 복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수많은 신학교에서 그리고 수많은 교수님들조차도 신학교 교수님조차도 이거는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믿을 수 없는 것 같고 이러면서 본인도 현혹되고 신학생들도조차도 현혹시키게 되어지는 일들이 허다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그리고 일반 교회 가운데서도 너무나 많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부분적으로만 믿으려고 하거나 또는 부분적으로밖에 인정이 되지 않는 이런 현상으로 심지어 아주 유명한 유튜버가 되어졌던 크리스찬 유튜버가 되어졌던 이런 사람들조차도 창세기조차도 창세기의 천지창조를 하나님이 만드신 것과 함께 유신진화가 되어졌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유신진화가 뭐예요? 그냥 진화라기보다 진화와 창조가 하나로 연결될 수 있는 길이 있다. 진화만 너무 주장하지 말고 창조만 너무 주장하지 말고 서로 배울 건 배우고 서로 이해할 건 이해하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시간 이후에 세상은 자연스럽게 또 진화의 과정들이 따로의 객체들마다 일어날 수 있는 것에 대하여서 성경을 그렇게 봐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심지어 기독교 유튜버들까지도 이렇게 창조를 믿지 못하는 진화론과 섞으려고 하는 이런 상황들 너무나 많이 보게 되어지는 상황 속에 성경도 자기가 섞어가지고 모든 부분들조차 여러 가지도 섞어서 믿게 되어지는 너무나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상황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지어는 홍해 사건까지 그 출애굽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그 200만 명이나 되어지는 그 상황들 속에서 그 홍해를 건넌 200만 명 가까이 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는 때 그렇게 물이 많았던 상황이 아니다. 그냥 발에 찰랑찰랑할 정도의 그런 원래 홍해가 그런 물이었다. 그러니까 거기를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건너게 되어진 것이지, 그렇게 물이 많아서 건널 수 없는 지경이 아니었다. 그냥 이와 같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반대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예요? 응? 아니 거기에 누가 죽었어? 그 홍해 바다에서 물이 찰랑찰랑하는 이 밑에까지밖에 안 오는 이 물에, 이 홍해 바다에 누가 빠져 죽었어요? 누가 빠져 죽었어? 애굽의 그 군대가 이 찰랑찰랑한 요 물에다가 빠져 죽었잖아. 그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상황들을 우리가 너무나 보게 되어지는데, 그게 어디서 얘기하느냐? 신학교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니까, 교수님들이. 이 정도로 너무나 심각한 상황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기뻐할 일이냐. 응? 성경 66권을 한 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게 되어지는, 우리가 절대 진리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벌어지게 되어졌다. 성경 66권을 우리가 절대 믿지, 아니, 부분적으로 믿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부분적인 거예요. 그냥 부분적인 거지. 하지만 절대 진리로 믿는다는 얘기는 이제 완전히 하나가 되어졌다는 뜻이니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그래서 부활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한 번에 믿게 되어지고, 두 번째로 부활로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되어진다. 내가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상관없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에 모든 말씀을 믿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3번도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게 되어졌고, 네 번째, 부활로 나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또한 믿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진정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마음의 하나님으로 모실 때에 지난 인생은 이제 뒤로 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되어질 때, 이제는 지난 죄는 상관없이 앞으로 이제 예수님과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시작이 되어졌다. 자, 5번 부활로 십자가의 사랑을 믿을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부활로 십자가의 사랑이 33살 이스라엘 청년의 죽음이 아닌 하나님이 이 땅에 창조주가 인간으로 오셔서 죽으신 사랑으로 한 번에 믿게 되어졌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25페이지 맨 밑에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5페이지 25페이지를 우리 다 함께 읽어볼게요. 맨 밑에 세 번째 줄부터 함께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처럼 부활은 성경의 모든 것을 푸는 열쇠이며 기독교의 심장이에요. 심장에서 피가 온몸으로 뿜어져 나가듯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성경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지요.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예화를 들게 되어지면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어떻게 예화를 하나님이 주시는 건지 바로 우리 현배 삼촌께서, 우리 김현배 성도님께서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동안 뭐 별일 없으신가 여쭤봤더니 어떤 이야기를 하세요? 테스트 그 병원 가서 몸이 안 좋아서 해봤더니 심장이 지금 상당히 안 좋다. 심장이 안 좋다.
지금요?
박동기 자체는 문제가 없고 하는데 심장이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이다.
누가 지금요?
우리 현배 삼촌께서 그래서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지금 당장에서는 뭐 할 수 있는 일은 없고 이렇게 식이요법이나 운동요법이나 이렇게 편안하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 있는 거를 지키는 거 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자다가도 갈 수 있는 상황이다. 또는 뭐 걸어가다가도 죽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심장이 또한 심장병은 뭐 가장 뭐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 이유가 바로 심장이라는 것은 한 번에 그냥 멈추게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자다가도 죽게 되고 길을 가다가도 그냥 죽게 되어지는 고통이 따라오지 않는 상황에서 한 번에 가게 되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가장 편안하게 죽을 수 있는 정도, 편안하게 죽을 수 있는 병이다.
근데 언제 계셨대요?
어?
언제 계셨대요?
언제?
계셨대요?
뭐가 계셔?
언제 됐냐고요?
뭐가 언제가 돼?
아니, 언제 병원 갔냐고요?
아니, 얼마 전에, 며칠 전에 갔다 오셨다고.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내가 물어본 게 다른 게 물어본 게 아니라, 그러면 심장을 뭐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물어보고, 또 심장에 대해서 이런 상황에 있어서 뭐 다른 곳은 그럼 어떠신가 이렇게 물어보게 되어지는 과정 속에 다른 걸 얘기하시는 게 심장이 안 좋아지면 다른 곳도 다 안 좋아지게 되어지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바로 심장에서 온 몸으로 피를 뿜어주는데, 피를 뿜어주게 되어지는데, 심장이 약하면 또는 심장이 고장나고 심장이 문제가 되어지면 다른 콩팥부터 또는 뭐 간부터 뭐 시작해서 허파서부터 모든 이 육체의 장기들의 피가 제대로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합병증 내지는 많은 병들이 올 수가 있는 부분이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심장이 그렇게 다른 장기보다 가장 중요하다. 다른 것들은 그 다음이지만 심장이 정지되거나 심장이 이렇게 고장이 나면 다른 모든 장기들까지 문제가 되어진다. 자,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게 되어지는 분이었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김현배 삼촌 또 김현배 성도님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문제고, 뭐 정말 아까침 얘기한 대로 언제 이렇게 가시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다가도 걸어가다가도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동안에 그렇게 잘 해야 됨과 함께 우리 김현배 성도님한테도 내가 얘기한 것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깨달은 것 같다. 바로 그런 얘기를 하면서 부활이 곧 기독교의 심장인데 바로 부활이 약하면 약할수록 우리 기독교 신앙, 믿음이 흔들리게 되고 수많은 곳에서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졌다. 이런 얘기하면서 우리 김현배 삼촌에게 부활이 왜 그토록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더 자세하게 얘기는 못했지만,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오늘 우리가 명확하게 보게 되어지는 바는 무엇이죠? 기독교의 심장은 뭐라고요, 최지은?
기독교의 심장, 네?
기독교의 심장은 네, 바로 부활이에요.
부활.
자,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이렇게 시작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33살의 이스라엘 청년, 지구 반대편에 있는, 지구 반대편에서 2000년 전에 그렇게 33살 이스라엘 청년이 죽은 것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바로 기독교의 시작인데, 기독교가 만약에 거기서 끝났다면 기독교는 있을 수가 없겠죠. 있죠? 있을 수가 있겠어요? 없었겠어요?
없어요.
없었죠. 제자들 다 도망가고 아무도 없는 바, 그리고 그 많은 기적들을 행한 것도 십자가에서 죽은 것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겠지만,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는 단순한 33살 이스라엘 청년의 죽음이 아닌 창조주께서 인간으로 오신 결정적인 증거, 바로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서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부활한 적이 없는, 그 누구도 죽음을 이긴 적이 없는, 죽음을 이기는 죽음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신 것을 모든 인류에게 믿을 수 있는 증거를 주셨기에 십자가의 그 사랑은, 십자가는 완전한 모든 영혼을, 모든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피, 돼지나 소피나 인간의 피가 아닌 창조주 하나님의 피로서 모든 인류를 구원할 그 영원한 피값을 치르신 것을 우리가 한 번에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이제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영원히 해방되어지는 권세를 얻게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인생을 우리가 얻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었어요. 자, 그랬어요. 오늘 이 영상, 그래서 오늘 이 그림에 보다시피 26페이지를 보게 되어지면 26페이지 지금 보다시피 26페이지 보게 되어지죠. 부활로 말미암아 첫 번째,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는 한 번에 믿게 되어지게 되어졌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의 실존함이 정말 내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오늘 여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천국과 지옥이 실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한 번에 증거로 믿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세상에 대하여서, 그리고 죽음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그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그 세상에 대하여서 우리는 증거를 가지고 정말 천국과 지옥이 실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한 번에 믿게 되어지는 역사가, 인생이 벌어진 것이죠. 응? 자, 얼마나 놀라운 인생인 것이냐. 자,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것, 이걸 어떻게 믿겠어요? 이걸 어떻게 믿냐고. 일평생 하나님이 계신 것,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것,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것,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것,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것, 예수 부활하심이 나도 부활되어지는 역사, 이 놀라운, 정말 이 세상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또는 이 세상에서는 한 번도 제대로 들어보지 못한 이거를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냐? 최지훈이 학교에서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어? 예수님 예자도 얘기를 안 하죠?
네.
우리 김종민 학교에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집에서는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어? 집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고 학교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고, 이런 얘기를, 이 허무맹랑한 너무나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어지느냐? 응? 우리가 이걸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냐?
이게 지금 이걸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 우리야 어릴 때부터 들었다고 해서 뭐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믿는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냥 덮어놓고 믿는 거지. 한 번도 일생일 동안 우리 김종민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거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만져본 적도 없죠?
네.
근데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내가 부활할 건지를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냐? 응? 또 여기도 다 나오지만, 천국과 지옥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뭐 만져본 적도 없는데 천국과 지옥이 어떻게 있는지, 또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실존하고 계신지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어지느냐? 못 믿는다, 못 믿는다. 못 믿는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어렵다. 너무나 힘들다. 성령님이 당연히 하시면 하시겠죠, 당연히. 하지만 정말 우리가 그렇게 성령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겠어? 맨날 놀고 먹고 즐기는 거에만 관심 있지. 성령님, 제가 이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제가 이 천국과 지옥이 실제한 것을 제가 정말 믿게 해주세요. 어떤 때는 믿어지고요, 어떤 때는 안 믿어지고요. 정말 미치겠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믿어지게 도와주세요. 정말 믿어지게 도와주세요. 믿고 싶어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정말 믿고 싶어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날마다 정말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고 부르짖는 신앙이 아니고서는 믿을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어요.
없다는 거야. 성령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 근데 성령 문제는 뭐야? 성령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어요.
그렇게 찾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오늘은 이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오늘은 뭐하고 놀까? 우리는 오늘은 또 뭐하고 즐길까? 오늘은 뭐 하면서 하루를 보낼까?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지. 그렇게 성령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이 모든 말씀을 정말 내 안에서 믿고, 내가 학교 선생님이 됐든 우리 지옥에 가는 학교 선생님, 우리 저 하나님과 영원히 단절되어서 멸망으로 가는 우리 부모님, 우리 형, 오빠, 그리고 우리의 친척들, 정말 저 영혼들 구원하는데 정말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정말 제가 예수 믿어서 저렇게 자신 있고 당당하게, 삼촌 예수 믿어야 돼. 예수 안 믿으면 아무리 이 세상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고 뭐 대기업 부장을 하고 이사를 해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영원하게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이 세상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잠깐 있다 가는 거예요. 지금 정말 예수님을 믿으셔야 돼요. 이렇게 자신 있게 전도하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자신 있게 믿음으로 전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고 있다, 되어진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부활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이제 객관적인 증거 앞에서 내가 한 번에 믿게 되어지는 바. 오늘 이 부활이 강하면 강할수록, 자, 여기 보세요. 부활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 나머지의 모든 전 영역에 이르러서 한 번에 모든 것들이 아주 정말 고장난 심장에서 완전한 심장으로 가기까지, 완전한 심장이 되면 될수록 이제는 기뻐 뛰면서 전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심장이 강하면 강할수록 뭐가 좋아진다고요? 심장이 강하면 뭐가 좋아져? 우리 최지훈? 심장이 강하면, 심장이 강해지면 뭐가 좋아지는 거야? 응? 우리 최지훈이 아니, 우리 김종민.
예수님의 부활?
심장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뭐가 강해지는 거야? 뭐가 세지는 거야?
믿음, 믿음.
아니죠. 아니, 그냥 믿음의 세계가 말고 우리 몸에서 말이야. 우리 몸에서. 심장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뭐가 좋아지는 거야?
모든 것이 다 강해져.
그렇죠. 온몸이 건강해지는 거죠. 그렇죠? 심장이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뭐가 다 문제가 되는 거야?
다 문제.
아까 지금 김현배 삼촌, 김현배 성도님의 말씀 그대로 죽을 고비를 두 번이나 넘기시는 상황 속에서 심장이 이제 심장에 대한 이 심장이 얼마나 심장병이 가장 무서운 병인지 이야기를 하게 되잖아요. 바로 심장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온몸이 다 망가지게 되어지는 상황이 되어진다. 왜? 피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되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 발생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것처럼 우리의 기독교의 심장이 바로 뭐라고요?
기독교의 심장 부활.
부활이 강하면 강할수록 뭐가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성경 66권이 완전해지고 성경 66권이 이 절대 진리로 믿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나 확실하게 누구 앞에서든지 스님 앞에서든지 무당 앞에서든지 뭐 일평생 진화론으로 교수하던 과학자 앞에서도 자신 있게 성경만이 절대 진리인 것을 자신 있게 얘기하고 예수만이 구원인 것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부활이 약하면 약할수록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기독교의 심장, 바로 부활이 약하면 약할수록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고요?
모든 게 다 약해져요.
가서 아무 말도 못하는, 아무것도 믿지 못하는, 그리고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은 신앙 속에서 성경만 교회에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그냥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말 그대로 종교인 생활밖에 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오늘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그대로 왜 목사님이 이렇게 부활을 강조하고 부활 신앙에 대해서 왜 이렇게 날마다 전하게 되어지느냐? 바로 우리 기독교의 심장, 바로 부활이 강해질수록
모데가
우리가 기뻐 뛰는 신앙이 되어지는 것이죠. 심장이 강할 때 우리는 기뻐 뛸 수가 있어요. 건강하게 아무든데 뛰어다닐 수 있고 아무 곳이나 우리는 정말 마라톤 선수가 심장이 약하면 마라톤 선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못하는 것처럼 마라톤 선수가 심장이 강하면 강할수록 마라톤을 잘 뛰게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기독교의 심장인 부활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는 누구 앞에서든지 기쁨으로 기뻐 뛰며 어디를 가든지 누구 앞에든지 예수만이 구원인,
구원이 구원인
예수만이 기쁨의 근원 되심을 우리의 이 허무한 인생, 하루하루 허무하고 우울하고 답답한 이 인생 가운데서 가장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 뛰는 인생을 우리는 그 영혼들에게도 전할 수 있고 그 영혼들도 기뻐 뛰는 인생을 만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 선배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바로 예수님을 나의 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면 기뻐 뛰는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기뻐 뛰는 인생. 부활이 강하면 강할수록 기뻐 뛰는 인생. 말 그대로 실제가 되어질 때 기뻐 뛰는 인생. 기뻐하고 싶다, 기뻐하고 싶다가 해서 기뻐지는 게 아니라 부활이 실제 되어지는, 정말 심장이 터질 듯한 부활이 정말 실제가 되어질 때 그 누구 앞에서도 기쁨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고 날마다 기쁨으로 살 수 있는 인생으로 되어진과 함께 우리가 오늘 이 기독교의 심장, 바로 부활이 약하면 모든 것이 다 약해지고, 부활이 기독교의 심장인 부활이 강하면 강할수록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가장 강력하게 한마디를 전하더라도 정말 이처럼 아주 아주 모든 신앙에서 완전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한 신앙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여기 이 기독교의 심장을 우리가 함께 부활을 통해서 함께 나누게 되어졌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주신 놀라우신 오늘 이 그러게요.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오늘 그와 같은 상황들 그리고 또한 그와 같은 시간들 모든 것들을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오히려 전 세계에 그리고 전국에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영상으로 이 모든 것들이 전해지는 것이 얼마나 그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되어지는 것인지 우리가 보면서 우리 더욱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하면서 찬양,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인생 되어야 되겠어요. 너무나 감사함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상황과 또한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믿음의 시작, 기독교의 시작, 우리의 교회의 시작, 정말 부활 위에, 부활신앙 위에 모든 기초가 세워지고 부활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것도 확실한 것이 없이 다 추상적이고 너무나 불완전하며 믿을 수 없는 너무나 답답한 신앙 속에서 살 때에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통하여 이렇게 기독교의 심장인 바로 부활을 통하여서 부활이 강할수록 모든 성경 66권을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교회가 강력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인생이 강력하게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앞으로의 인생 속에, 앞으로의 삶 속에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는 우리의 인생과 인생이 되고 앞으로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이루시고 행하신 모든 일들을 오늘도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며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실 줄 믿고 귀하게 사용할 줄 믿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